Language has 동사입니다. Has enormous power when we use it to express emotion. 동사 두 개입니다. 접속사 여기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덩어리가 되는 거죠. 언어라고 하는 건 있잖아. 우리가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했을 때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어요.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요거는 어, 소재, 요거 먼저 밑줄 치고 갈까요? Language. 언어라고 하는 거. 언어라고 하는 거. 한 가지를 더 밑줄 쳐볼까요? 어떤 거? Emotion이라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한번 연결해 봅시다. 가보죠. It moves 동사 beyond being a basic skill for every, everyday life and allows us to discuss our feelings in a new way. In new ways. 복수네요. 자, 접속사가 필요한데요. 여기서 and. And나 or이나 but이 나오면 항상 어디? 뒤에부터. 예, 동그라미 이 번. 그 어디? 동그라미 일 번. 됐죠? 그것은요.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뭘 말하는 거야? 당연히 language, 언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언어라고 하는 것은요. moves beyond, 그 너머로 갑니다. 그것을 뛰어넘습니다. 이런 거잖아. 그 너머로 간다라는 뛰어넘습니다. Being a basic skill for everyday life. 매일매일의 일상생활의 기본적인 기술이라는 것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그 이상의 것입니다. 그리고 allows us, 잠깐만, allow라는 단어가 지각동사야, 사역동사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니까 명사 쓰고 to부정사라는 형태 쓰는 거죠. 그죠? Allow us to discuss our feelings in new ways. 새로운 방식으로 우리의 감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가능케 해줍니다. 그래서 굳이 discuss를 토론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우리의 감정에 대해서 express. 여기서의 discuss는 express랑 거의 같은 단어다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감정을 표현하고 나타내는 것을 가능케 해줍니다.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이 글이? 여기서 나오는 basic skill for everyday life. Everyday life는 어떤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행위들이죠. 감정은요, 눈에 보이지 않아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언어라고, 가, 언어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힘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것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그걸 전달할 수 있다라는 것, 이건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나 지금 화났어? 이런 거잖아. 욕하고 소리 지르고 이런 것들이요. 오케이? 이것이 가능해지잖아요. 언어라는 것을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것들이. 뒤에 The producers of My True English designed the series of video clips in order to help language learners to put that concept into action. 동사는 지금 하나밖에 없어요. 오케이? 여기서 My True English 대문자로 썼잖아. 고유명사입니다. My True English라고 하는 책의 프로듀서.
들은요. Design the series of video clip. 그러니까 일 년에 the, 어, the series of 하면 일 년의 이런 겁니다. 시리즈가 있나 봐. 비디오 클립들을 디자인했어요. 왜? 뭐 하려고? 이렇게 in order to help language learners. 잠깐만. put은 동사가 아니라는 거 쉽게 알 수 있겠죠? 왜요? 여기 help 나왔지? 무슨 동사? 얘가 준사역 동사죠? 얘가 준사역 동사니까 language learner 한 다음에 put. 여기 모두 된다고? to부정사도 된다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language, language learners, 그러니까 언어 학습자들이 put that concept, that concept, 그 컨셉을 into action, 행동으로 바꾸는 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말입니다. 됐죠? 잠깐만. 여기서 that concept은 뭘 말하는 거야? 이 that concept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나오는 이야기들이요. 오케이? 이렇게. 이 이야기 되는 거죠. 그리고 into라는 단어는 매번 말했었지. into는 뭘 나타낸다? into는 상태의 변화를 나타낸다 그랬죠. 오케이? 그러한 개념들을 상태를 바꿔서 행동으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 내가 내 감정이나 내 생각들을 표현하고 싶어, 표현하고 싶어, 표현하고 싶어. 마음대로 되나? 안 되지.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그거 그 개념을 행동으로 바꿀 수 있도록 도와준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결제하세요. 이런 거죠. 이걸 참고하시고, 오케이? 이걸 만든 사람이잖아. 이해됩니까? 어떤 말인지? 처음 이야기, 이야기의 흐름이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언어라고 하는 것은 아, 굉장히 좋은 거죠. 우리 감정, 우리의 감정이나 생각을 표현해낼 수 있는 거잖아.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근데 이걸 표현하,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걸 사용하시면 되죠. 이런 거라고요. 오케이? 아주 고급스러운 장사잖아. 좀 더 가보죠. Each episode depicts 동사입니다. The life of the, of the fictional character uh, Jasmine Kara, an actress living in Los Angeles, California. 동사님 하나밖에 없습니다. depict라는 단어가 있는데 영어에서 pict가 들어가면 전부 다 뭐야? 그림이죠. picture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림인데 그 그림을 de 따로따로 떼어서 그림을 그리는 거죠. 따로따로 떼어서 그림을 그린다, 무슨 말이야? 그게 묘사한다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봐봐. 여기 리모컨 있습니다. 리모컨 있죠? 요 앞면 그림 그려봐. 요렇게 그림 그리겠죠? 위에 그림 그려봐. 요렇게 그림 그릴 거야. 오케이? 뒤에는 요렇게, 옆엔 이렇게. 따로따로 떼어서 그림을 그리죠. 그럼 전체가 완성이 되죠. 그럼 얘에 대한 설명이 되는 거라고요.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그래서 depict랑 비슷한 단어가 describe, describe 이렇게 되는 거죠. scribe가 쓰다라는 뜻이잖아. 오케이? 그래서 따로따로 떼어서 쓴다, 묘사하다. 그림을 그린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묘사하다. 글로 묘사를 하는지 아니면 그림으로 묘사하는지 이런 거죠. 근데 여기서는 비디오 클립을 만들었잖아. 비디오 클립이니까 depict라는 단어를 써주는 거죠. 맞습니까? 뭘 묘사하고 있냐면 the life of the fictional character. 잠깐만, 이런 건 잊지 마세요.
Fictional character입니다. 오케이? 실존 인물 아니야. 오케이? 설정이야, 설정. 그 설정상 어떤 설정이냐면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에 살고 있는 actress인 자스민 칼러라고 하는 아이의 삶을, 그 사람의 삶을 그리고 있습니다. 각각의 에피소드는요. 근데 실제로 그 사람이 살아? 아니야. 그냥 찾아가지 마. 이 사람은 여기 안 살아. 이해되시죠? 오케이? 그거 아시죠? 셜록 홈즈. 셜록 홈즈 주소지 있죠? 영국에 주소 있어요. 사람들이 그렇게 거기에 찾아가지. 셜록 홈즈가 실존 인물이에요? 가상인물이에요. 주소지도 있고요. 막 다 있어. 사람들이 거기 연락하잖아. 그죠? 진짜 같으니까. 그죠? Each. 뭐야? 단수. 이건 아시죠? 단수 명사니까 단수 동사까지 나왔습니다. 됐죠? 뒤에 좀 더 가보죠. The series' natural and realistic script explore matters like traveling abroad, overcoming personal challenges, and feeling emotions like love, loss, pain, and pride. 동사 지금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보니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주어인 거죠. 근데 natural, 아주 자연스러워요. 아주 자연스럽고 굉장히 현실적인 스크립트. 내가 방금 scribe를 말했죠. Scribe가 쓰다야. 스크립트도 쓰다야. 그러니까 대본. 오케이? 대사, 대본, 대사들을 말하는 거죠. 굉장히 자연스럽고 굉장히 현실적인 그런 대사들은요. Explore matters. 이런 문제들을 탐험합니다. 이상의 이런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다루고 있는 거죠. Lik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동그라미 traveling 동그라미 일 번, overcoming 동그라미 이 번, 그런 다음에 and feeling 동그라미 삼 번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마찬가지로 like 또 나왔으니까 괄호 묶어주시면 되는 거죠. 지금 하나, 둘, 세 개 뭐 한 거다? 열거하는 거죠. 그냥 현실적이고 우리 실생활에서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일들을 다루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traveling abroad, 해외로 여행을 간다라는 거. 요즘 못 가는데. Overcome personal challenge, 개인적인 어떤 그 도전 과제들, 어떤 힘든 것들을 이겨내는 과정들이요. 회사에 가서, 학교에 가서, 친구들이랑 이런 데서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들. And 그리고 feeling emotion, 그런 감정에 대한 표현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떤 거? 예를 들어서 love, loss. 여기서 loss라고 하는 것은 헤어지는 거 있잖아. 누군가를 잃은, 잃는 거, 오케이? 그걸 말하는 겁니다. Pain and pride 이런 것들이요. 그렇죠? 그냥 쭉쭉쭉 열거하고 있죠. It is the perfect series for English students who want to make the most of their studies. 동사 두 개입니다. 접사는요. 여기 who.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는 수식하는 거고요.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니까 수일치라는 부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거죠.
이건요, who want to make the most of their studies. 그들의 공부, 학업의 최고를 만들어내고자 하는, 원하는 English student, 영어 학습자, 영어 학생들, 영어를 하는 학생들에게 최고의 시리즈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 무슨 말 해야 돼? 결제 번호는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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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죠. 오케이? 여기에 결제하시고 구독하세요. 이런 거죠. 뭐 이런 얘기죠. 오케이? 광고글이잖아. 결국엔 이 프로그램의 장점에 대해 쭈루룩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잘 봐봐. 이 글 어디를 보더라도 이 전쯤은 그 전쯤에 봤었던 표현이 안 나오죠. 어떤 거요? 필자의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요. 맞습니까? 자기 생각은 나오지 않는다고요. should라든지 I'd like to라든지 이런 이야기들이 전혀 나오고 있지 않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잘 봐봐. 이 얘기 자주 하는데 우리가 읽는 텍스트는 종류가 딱 두 가지라니까. 어떻게 두 가지야? 첫 번째, 사실에 대한 전달이 있고요. 또 하나가 opinion, 의견에 대한 전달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이런 글들을 보면 opinion을 보면서는 주제라든지 요지라든지 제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찾아낼 수 있겠죠. 오케이? 근데 얘네들을 보면서는 사실은 필자의 주장을 찾으라 없어요. 그런 건. 별 주장이 있진 않죠. 오케이? 그러니까 뭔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냥 사실에 대한 열거니까. 오케이? 열거니까 그거에 대한 홍보, 광고 이거밖에 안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요 이야기 하는 거예요. 됐죠?